저는 자영업자 13년차 84년생 이주학이고요. 무등콩물은 지금 11년째가 되는데, 지금 전에 작은 건물에서 8년 정도 하다가 지금 이곳에서 확장해서 또 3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지인의 추천으로 일단 쓰게 됐는데, 처음에 약간 좀 진부한 느낌이 좀 있어서 다른 이름을 찾아보려고 했는데, 메뉴도 그렇고 자꾸 입에 붙다 보니까 너무 이것만한 이름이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쓰게 되었습니다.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냥 이게 광주 하면 그냥 너무 쉽게 떠오르는 이름이고, 그래가지고 다른 어른들 입장에서도 쉽게 기억되는 좋은 이름이라고 이렇게 추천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저희 가게 메뉴 특성상 정말 어르신들이 되게 많이 오시는데, 되게 그 어르신들이 되게 기억하기 쉽게, 그래서 더 쉬워서 더 빨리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무등은 광주의 대표산인 무등산에서 따왔고, 그 무등은 너무 뛰어나서 등급을 매길 수 없다는 그 무등급 그런 뜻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광주 지역 사람들보다는 그냥 서울이나 다른 20, 30대 사람들이 그런 거 왜 무등이라고 무등이 뭐예요? 라고 그렇게 질문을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. 광주 사람들한테는 아까도 말했듯이 워낙 익숙한 이름이다 보니까 따로 물어볼 필요도 없는 그런 이름이지만 타지 사람들한테는 이게 무슨 뜻일까라고 궁금해했던 그런 것 같습니다. 일단 무등콩물의 그 무등은 광주의 대표산인 무등산에서 따왔고, 그 무등산은 등급을 매길 수 없다는 그 너무 뛰어나서 등급을 매길 수 없다는 그 무등급 그런 뜻이라고 얘기 드릴 것 같습니다. 저에게 무등은 추억 저장소입니다. 왜냐면 어렸을 때 그 무등산과 그런 무등 경기장과 이런 추억들과, 그리고 지금의 이제 무등콩물에서의 그 무등으로 앞으로의 추억까지 모든 추억이 저장될 이름인 것 같습니다.